소코야.
타워한다, 타워.
이거 뭐지? 보자, 보자.
이거 타워한다. 봐봐, 저 타워.
소가 싸워, 맞아.
저 타워.
소가 싸우고 있다, 그치요?
응. 아빠 봐요, 저 타워요.
소가 싸워요.
그러네. 소가 싸우고 있네.
우와.
너 멋지다. 이거 봐.
우와.
우와, 바닥에도 나오고.
멋지다.
무서워다.
엄마서
뭐지? 또, 찾았다, 무서워.
엄마서 거기 또 있다.
무서워, 타워있다.
우와, 소 엄청 많네.
무서워다.
가보자. 여기는 석고야 청도 소싸움 미디어 체험관이라는 곳이야.
응?
여기 가면 재밌는 거 많대.
이거 시다 어때요?
안에 키즈 카페처럼 놀 수 있는 곳도 있대. 가보자.
재밌겠다.
재밌겠다. 가자.
시다 한번 돌아가 보자.
켜져 있네. 가보자. 이거 뭐야? 음메, 소.
여기도 있다.
우와. 그림이 움직인다. 그치?
여기.
음메, 소. 음악도 들리고.
여기도 여기 위에서 있다. 차양, 차양.
사람.
이거 사양. 와, 멋지다.
가보자. 뭐가 있을까?
와, 멋지다. 저, 여기도 있다. 와, 이쁘다.
소코 해봐. 소코 옛날에 소가 여기 살았대. 눈, 코.
이쁘다.
예뻐?
좀 더 맞아.
저 뿔 나와. 소코 뿔도 엄청 크지, 이거 봐.
응, 이쁘다.
예뻐.
이빠?
응.
소코 여기 소코 이렇게 해봐. 소코 해봐봐. 옛날에 소가 이렇게 해서 밭에서 일을 했대. 소코 잡아봐봐, 이렇게.
이거 뭔데?
하고 이렇게 소가 옛날에 밭에서 사람을 도와주면서 일을 했대.
응.
밥 가는 건가?
네, 밭 갈 때 쓰는 거. 가자! 이리야, 이리야. 거기도 가볼까?
저거, 이거 여기 시다 어때요?
우와. 아, 저기.
저 엄청 많아.
<laughs>
저 엄청 많아. 여기도 저 있다.
맞아, 맞아.
시다 없게.
2층에. 아, 조금 놀 수 있는 데 있나 가보자.
좋다, 여기 시다 갈게요.
여기는 어딜까요?
서코 얼굴 보인다. 서코 얼굴 보여? 안녕. 서코. 사진 찍는 거야. 2층 가고 싶어? 이거 눌러봐, 파란 색깔. 서코 보이. 됐다! 메일로 보낼 수 있는 사진인 저걸요. 엄마가 메일로 받아보겠습니다. 봐봐, 엄마랑 서코 여기 있다.
엄마 서 있다.
엄마서도 있고 엄마랑 찍은 사진도 있어요. 서코 저기는 뭐가 있지? 서코 가봐, 엄마 가볼게. 왜? 오!
50kg 이상 사용 금지인데.
네. 싸운다. 그! 빨리 차! 그렇지! 서코! 차! 서코 점프해봐, 점프! 파란색. 잘한다! 한 번 더! 점프! 점프! 하나, 둘, 점프! 점프! 서코 파란 색깔 나오면 점프, 점프. 하나, 나온다! 점프! 점프! 그렇지. 가자. 혼자, 가자.
치자 같아.
신발 벗고 들어오세요.
와, 세상에 여기 있다.
자, 서코 이리 와. 색칠해.
엄마 저 구이에.
불, 불.
여기다 나온다.
아, 그래, 알았다. 해보자.
여기 나온다.
서코 색칠해야지 나오지, 이제 엄마랑 같이.
이것도 나온다.
빨리 색칠해, 서코 얼른 해라. 엄마랑 서코랑 같이 힘 합쳐서 해보자. 자, 우리 해보자, 서코 이제. 그만하고. 가보자. 여기 넣어서. 서코다. 우리 했는 거 나온다. 짜자자, 음메 소 나왔다.
와, 여기.
아, 엄마랑 서코 색칠한 거 나왔다. 그치? 안녕.
재밌다.
여기는 뭐 있지? 이리 와봐. 소는 어떤 밥을 먹을까요? 건초? 눌러봐. 뿌린다. 우와, 밭에다가 뿌려요. 여기도 물도 주는 거야. 물도 요렇게 뿌려봐. 물 주고. 네, 수확을 하세요. 됐다. 소에게 먹이 주세요, 서코가. 서코 갑니다. 부릉부릉. 소 먹이 주러 가자. 소 먹이 준다, 이렇게. 맞자?
재밌다, 엄마.
서코 여기 가볼래? 공놀이하러 갈래?
어.
으쌰, 들어가. 우와! 우와! 서코 어디 갔지? 서코야! <laughs> 우와! 빙글빙글빙글. <laughs> 빙글빙글 잘한다, 우와.
조심, 조심.
아이, 잘한다. 우와! <laughs> 어이?
오이.
어이?
하하, 하하.
<laughs>
아까 재밌다. 재밌다.
아까 엄마가 재밌다.
석호야.
재밌었어?
응. 엄마가 재밌다.
아, 석호 재밌었어요?
응. 여기 계단이가 있다.
계단이 있어, 그치야?
좋다.
좋다. 저기 소 안녕해줘.
안녕.
안녕.